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스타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아스타 코인 얼마 전에 신규 상장한 코인입니다. 자, 첫날에 역시나 바로 이 상장 빔에 대한 효과로 지금 급등이 나왔었지만 역시나 신규 상장 코인에 대한 패턴이 똑같듯이 전강 후 약으로 위에 꼬리가 길게 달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첫날에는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라고 신규 상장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강조를 드렸는데요. 자, 역시나 전강 후 약으로 위에 꼬리가 달렸었고 곧바로 급등하는 것이 아니라 한 차례 숨고르기 이후 다시 한번 재차 급등이 나왔었죠. 자, 이 같은 이유는 여러분들 요즘 코인 시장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인데, 그전 같은 경우에서는 상장하는 첫날 전강 후약으로 마감하고 그리고 보통 몇 개월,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조정을 보이다가 다시 한번 저점을 찍고 올라가는 이런 패턴이 유행을 했습니다. 자, 그러다가 요즘 같은 경우에서는 이 시기가 조정받는 시기가 상당히 짧아졌는데 바로 코인 시장이 그만큼 2024년도 전망이 밝기 때문이에요. 자, 바로 전에 보시게 되면 뭐 크레딧코인, 자, 크레딧코인도 역시나 첫날에는 급등이 나왔었죠. 하지만 위에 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전강 후약이었고 살짝 조정받은 뒤에 최근에 올라가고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 세이코인, 자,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어때요? 전강 후 약으로 첫날 상장 빔에 대한 이 효과 때문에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급등되었지만은 결국에는 전강 후약으로 마감되었다. 그리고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쉬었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죠. 이렇게 조정받는 구간이 이제는 짧아졌다는 것은 그만큼 코인 시장이 좋아지고 있다는 뜻으로 풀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아스타 같은 경우에서도 여러분들 지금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시점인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뭐 세이코인이라던가 크레딧코인 이런 코인보다는 좀 상대적으로 강하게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만큼 다른 코인들은 지금 이 직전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데 고점을 돌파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할 수가 있고요. 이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서도 직전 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세이코인과 아스타코인을 여러분들은 조금 신규 코인 중에서 주목을 해야 되는 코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만큼 이 코인 시장 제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2024년도에 대한 전망이 밝기 때문입니다. 그 전망 세 가지 호재가 있기 때문인데요. 첫 번째는 바로 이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때문이다. 자, 지난 2023년 11월 21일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가 미국 연방법 위반 혐의를 인정하면서 미국 정부에 43억 달러, 약 5조 5천억 원 벌금을 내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이는 어떻게 지금 해석을 할 수가 있느냐? 바이낸스 소송 합의가 새로운 판을 짜기 위한 미국 정부의 포석이라고 풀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즉, 코인 시장의 새로운 상승장을 불러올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에 바로 청신호가 켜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바로 이 반감기인데요. 자, 반감기는 예전부터 2배, 3배, 4배, 5배, 10배 급등했었던 이런 코인이 속출을 했습니다. 자, 이번 반감기 올해도 역시나 이렇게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해보고 있고요. 그만큼 2024년도에는 반감기까지 있는 만큼 또 한번 부를 쌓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도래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가 여러분들 금리 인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코인이 고점을 찍고 본격적으로 하락으로 꺾였던 이유가 금리 인상을 발표한 시점부터입니다. 그러면은 반대로 이제는 금리 인상이 마무리된 시점이고 올해 2024년부터는 금리 인하 발표가 전망이 나오고 있죠. 그렇다면은 여기에 대한 가상화폐 쪽으로 돈이 몰리고 또 한번 상승으로 전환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코인 세 가지 호재로 점점 앞으로는 좋아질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구간에서는 뭐예요? 여러분들 아스타코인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 되겠죠. 그렇다고 급등할 때 쫓아가는 게 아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급등할 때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렇게 급등한 코인 90% 이상이 조정 나오기 때문에 길목을 지키고 있다가 조정 나왔을 때 싸게 잡는 것이 핵심이다라고 강조드리고 있죠. 자, 특히나 제가 두 가지를 언급을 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 오랜 기간 동안 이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하다가 박스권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고, 두 번째, 신고가를 경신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다. 지금 이 아스타코인은 어디에 해당된다? 2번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신고가를 경신하고 첫 번째 조정이 나오면은 뭐다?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급등할 때 굳이 쫓아가지 마시고 너무 조바심 느끼지 마시고 여유롭게 여러분들 조정 나올 때까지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아스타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여러분들 보내드릴 테니까 대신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아스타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아스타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100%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